미니 쟁반에 냅킨을 세 겹 접어서 놓고요. 물을 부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어, 떨어진 다육이 떨어진 자구들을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얘네들은 연봉이 너무 웃자랐어요. 비가 와서. 그래서 밑으로 밑에 있는 것들을 밑에 있는 연봉 잎을 제가 떼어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자라 이제 싹이 나기를 싹이 나라고 이렇게 이렇게 두면 한 달 지나면 자구가 납니다. 한 보름 정도 지나면 벌써 싹이 보여요. 얘네들은 여기 보세요. 어, 여기 싹이 나는데 안 떨어져요. 안 떨어지는 거는 굳이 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종이에 붙은 채로 이렇게 조... 지난 팔월 칠일 이렇게 냅킨 위에다가 이 자구들을 올려놨죠. 그런데 오늘 이십구일입니다. 이십이일 만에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나오고 이런 새 이렇게 자구들이 나왔죠. 이렇게. 그래서 이 애들을 이 애들을 이제 좀 옮겨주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오늘 또 이렇게 놔둘 어, 새로운 싹이 또 만들어졌거든요. 여기 연봉이 너무 장마철에 웃자라서 밑으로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또 여기 오팔리나가 얘가 장마철에 또 밑으로 많이 치마가 돼서 처졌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좀 올려놓을까 해요. 그리고 예, 이 애들은 다시 화분에다가 어, 올려놓을까 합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조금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 저는 이렇게 싹을 올려놔요. 여기다가 네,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안 떨어지면 이제 가위로 어, 잘라서 올려놓으면 되죠. 안 떨어지면 가위로 잘라줍니다. 그래도 올려놓으면 또 지금 싹이 다 났죠. 이렇게. 네, 그래서 가위로 잘라서 올려주고 어, 떨어지는 애들은 자, 떨어지는 애들은 또 그냥 올려 심, 옮겨 심을 겁니다.
음, 연봉이, 네, 얘가 연봉인데, 예. 장마철에 막 좀 웃자랐어요. 그래서 잎사귀들이 많이 이렇게 돼서 이제 제가 잘라줬어요. 떼어냈어요. 연봉 떼어내서 이제 새로, 새로 여기다가, 예, 씨앗을 또 나게끔, 새싹이 나게끔 만들 참입니다.